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떤 궁금증 가지고 계세요?
그 종합 부동산, <laughs> 종부세 때문에 좀 하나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그, 제가 지금 이제 방배동에 아파트를 하나 갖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뭐 종부세가 하도 많이 오를 것 같아서 이제 고민이 있는데, 그 주변에서 이제 뭐 공동 명의로 하면 종부세가 많이 안 나온다고 해가지고 지금 그 방배동 아파트를 올해 공동 명의로 이제 바꿔볼까 이렇게 생각 중에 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진짜 하면은 좋은 건지 좀 이렇게, 예, 그래서 여쭤보려고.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절세 관련한 궁금증이 가장 크신 것 같아요.
예,
방배동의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세요.
예, 예, 예.
종합부동산세 너무 무섭습니다. 그래서 공동명의로 바꾸는 게 좋을지 세무사님 연결해 드릴 테니까 자세한 상담 받아보세요.
네,
어떨까요, 세무사님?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네, 안녕하세요.
지금 방배동의 아파트를 갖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네.
예, 예,
혹시 배우자분에게 공동명의를 넘기시는 건가요?
예, 예, 예.
네. 아, 그 지금 종부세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데요.
예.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종부세는 공동명의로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네.
아, 아, 그래요?
네. 하지만 선생님께 저는 이 종부세 공동명의로 바꾸는 것을 꼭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네.
아, 왜요?
네. 공동, 지금 종부세 같은 경우에는 과세가 어떻게 되고 있냐면 공시지가에서 일 세대 일 주택자분들은 구억 원이 차감되고요.
예, 예,
네. 여기에
전문가님 잘생긴 얼굴 좀 보여주세요.
네. 개별 공시지가 비율을 곱해서 여기에 세율이 부과가 되는데요.
예, 예,
공동명의 같은 경우에는 이 구억이 차감되는 게 아니라 각각 육억 원씩, 육억 원씩 두 번이 차감됩니다. 그럼 총 얼마가 차감되죠?
예. 십이억이요.
네, 십이억이 차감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공제되는 금액이 크기 때문에 종부세는 공동명의가 유리합니다.
예.
하지만 무턱대고 공동명의가 유리하다고 하셔서 바꾸게 되면 세금이 부과가 될 수가 있어요. 바로 부과될 수 있는 부분이 이 증여세와 네, 증여취득세인데요.
아, 아, 예, 예.
네.
배우자분에게 증여할 경우에 얼마까지 공제가 된다고 알고 있으시죠?
한, 한 오억 정도 아니에요?
네. 배우자분에게는 증여공제가 육억 원까지 가능하고요.
어, 예, 예.
그리고 직계 비속에게는 오천만 원까지 공제가 가능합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생 같은 경우에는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시고, 네, 배우자분에게 증여를 하게 되면 육억 원까지 공제가 돼서 이 증여취득세에 대한 부분은 크게 부담이 없으신데요.
예. 예.
네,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아니신 다른 분들은 이 증여취득세가 증가가 돼서 올해부터는 이제 십이 퍼센트로 바뀌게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만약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증여하시게 되면 무려 취득세만 일억 이천만 원이 나오게 되는 거죠.
어.
네.
어우,
네. 그리고 또한 증여세는 지금 이렇게 공제되는 금액을 넘어서면은 십 퍼센트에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율이 부과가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방배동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높잖아요. 네.
예. 아니, 뭐, 예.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증여세와 증여취득세만 합하면 약 수천만 원의 세금이 나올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 네.
예.
그래서 종부세를 공동명의로 바꾸시면은 얼마 안 나오는 건 맞으시죠? 네.
예.
하지만 이 증여와 증여취득세를 부담하시게 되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하시려면 몇 년이 걸리는 거죠.
예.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증여세와 증여취득세를 고려를 하셔가지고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